33번 빈칸 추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도 빈칸을 일단 먼저 한번 읽어보고 뭘 찾아야 되는 건지 한번 생각해 볼게. 자, 일단 material goods라고 하는 말을 썼으니까 이 단어를 조금 알아야 되는데 material이라고 하는 말은 물질적인이야. 여기 조금 알아야 되는 단어들이 몇 가지 나와요. 자, 물질적인 상품은 infused with. 얘들아, infused with라고 하는 말은 무슨 뜻이야? 융화된다지. 자, 그러니까 물질적인 상품들이 융화가 된대. 뭐와 함께 융화가 되냐면 비트라고 하는 거랑 융화가 된대. 얘들아, 이 비트가 뭐냐면 우리 비트코인 할 때 비트야. 그러니까 뭘 얘기하는 거야? 디지털 어떤 단위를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 원래는 물질적인 상품이었는데 이제 얘가 뭐랑 융화가 돼? 비트라고 하는 거와 융화가 된대. 점점. 자, 그러면서 act, 행동을 해. 어떻게 행동하냐면 마치 빈칸인 것처럼 행동을 합니다. 이렇게 되네. 자, 그럼 얘가 무슨 말이냐면 nouns morphs to verb. 바로 명사라고 했었던 것이 이제 뭐가 변화하는 거래? 동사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자, 또 써놨어. 그리고 하드웨어라고 하는 것이 행동하는 겁니다. 누구처럼? 소프트웨어처럼 행동하는 거다. 그러니까 얘들아, 물질적 상품이라고 하는 거를 하드웨어라고 본 거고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게 뭘 얘기하는 거야? 비트를 얘기하는 거죠. 똑같은 말 또 하고 있는 거네. 자, in Silicon Valley. 자, 그래서 실리콘밸리에서는 그들이 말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하는데 소프트웨어가 eats everything. 모든 것을 다 잡아먹는다. 소프트웨어가 그러니까 뭐야? 장악하는 시대가 됐다. 그 얘기네. 그럼 얘들아, 그 말을 바꿔 쓴 걸 찾아보면 되겠네. 자, 내가 조금 눈치가 빠르다 라고 하는 친구 같은 경우는 아마 보기를 보고 바로 골랐을 수 있습니다. 근데 단어가 조금 어려워요. 아마 단어를 몰라서 못 골랐을 수 있어. 1번 볼게요. 자, intangible이라고 하는 말은요, 여러분. 얘는 뜻이 뭐냐면 무형의야. tangible이 유형의. 얘는 형태가 없는 무형의 서비스입니다. 자, 그럼 얘들아, 무형의 서비스라고 하는 게 생각해봐. 뭐랑 똑같은 거야? 소프트웨어랑 똑같은 거잖아. 자, 그러니까 이제 이 물질적인 상품들이 뭐처럼 행동하고 있다는 얘기야? 자기네들이 무형의 서비스인 것처럼 행동하고 있다, 마치. 그러니까 정답은 몇 번? 1번이 정답이죠. 그래서 여러분, 요 intangible이라고 하는 뜻과 얘의 반대말인 tangible 뜻을 좀 알아두세요. 자, tangible의 의미는 그래서 유형의 형태가 있는 걸 얘기합니다. 자, 요 단어 잘 정리해 두시고 이렇게 풀어보시면 답이 금방 나오겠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 정답이었었습니다. 자, 그 다음.